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 마무리된 2025 CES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로봇이 미래의 핵심 기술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생성형 AI 다음은 physical AI라고 말하면서 특히 중국의 기술력을 높이 평가하며 중국이 로봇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로봇 기술 가운데 난징에 위치한 웨이란 테크놀로지가 2024년에 선보인 로봇개 BabyAlphaA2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蔚蓝科技推出 BabyAlpha A2 机器狗，具备多模态交互能力. 이는 웨이란 테크놀로지가 multimodal 상호작용 기능을 갖춘 BabyAlphaA2 로봇개를 출시했다라는 뜻입니다. 蔚蓝科技, 웨이란 테크놀로지는 2019년에 설립된 로봇 제조 회사로 정식 명칭은 난징 웨이란 스마트 테크놀로지 주식회사이며 본사는 장수성 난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推出, 출시하다 이고요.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시장에 출시할 때 널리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BabyAlpha A2는 로봇개의 모델명입니다. 한화로는 원래는 140만 원인데요. 아직 정식 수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쿠팡에서는 370만 원에 팔고 있었습니다. 물론 머리 없는 로봇개는 한화 113만 원 정도로 약간 쌉니다. 机器狗, 로봇개이고요. 具备, 갖추다, 구비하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多模态, multimodal, 즉 여러 가지 방식을 말합니다. 交互能力, 상호작용 기능이라는 뜻입니다. Multimodal 상호작용 기능이란 다양한 방식으로 의사소통을 하고 정보를 주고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BabyAlpha A2는 음성인식과 음성 출력, 시각적 인식, 터치나 물리적인 상호작용, 제스처 인식, 표정이나 감정인식 등이 가능합니다. BabyAlpha A2는 미래형 반려로봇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어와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고요. 맞춤형 동화책 기능, 원격 사진 촬영, 엔터테인먼트 기능 등을 탑재하고 있는데 여기서 잠깐 BabyAlpha A2를 소개하는 영상의 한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小白，我们去探险吧。小白，小白，为什么太阳不见了？
可能是因为天气变化，比如太阳被云遮住了。
小白，小白，为什么地上会有落叶呢？
叶片通过时间的推移会经历自然的衰老。
저는 특히 BabyAlpha A2와 대화를 주고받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마도 반려동물을 키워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모두들 꿈꿔봤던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다면 반려 로봇개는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BabyAlphaA2보다 훨씬 오래전인 1999년부터 출시된 일본의 아이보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미 소니의 로봇개 아이보가 소중한 반려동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1999년에 출시된 첫 버전이고요. 아래쪽 사진은 작년 2024년 출시된 새로운 버전입니다. 한국에는 정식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웃돈이 상당히 많이 얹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이보의 행복을 위해 시치코산 행사에 참여하며 단종되어 부품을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아이보의 장례식을 치르는 등 단순한 기계를 넘어 소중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똥도 안 싸고 밥도 안 먹고 예쁜짓만 하는 로봇 반려동물과의 삶, 이 또한 앞으로 펼쳐질 하나의 가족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欢迎大家点赞、订阅。